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지금 새벽 기도 후에 우리 성도들이 다 가고 저하고 주님하고 이렇게 오붓하게 있습니다. 이 새벽이라서 목소리가 어떨지 모르겠어요. 목이 좀 이렇게 쉰 듯한 그런 느낌도 드는데, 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과정이 있잖아요. 또 그 미숙함도 있고, 어제 제가 우리가 하나님의 진정한 본질을 흘려보내야 된다는 거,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아우, 내가 그동안에 기복신앙에 빠졌었네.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착해서 바로 죄책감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으면 빨리 돌이키면 돼요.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기복신앙과 축복의 차이에 대해서 여러분들을 좀 더 시원하게 잘 정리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을, 저 하나님 가지고 있는 재산을 어떻게 하면은 많이 받을 수 있을까를 그 기술을 배우고 그 기술에 익숙하고 그런 행동을 하고 그런 것은 이제 그만해야 되고, 이제는 철이 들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갚을까 이런 곳으로 여러분이 방향을 돌리면 돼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그 정말 많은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세요. 하나님 안에 있는 건 너무나 풍성함이 많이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기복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정말 주시고 싶어하는 그 모든 것들을 받을 준비가 되고 그릇이 돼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굉장히 열심히 살아야 돼요. 저는 우리 청년들 또 우리 아이들에게 일찍이부터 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 열심히 살아야 되고 너에게 하나님이 아직 다 드러나지 않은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그것을 그냥 땅에 묻고 가면 안 된다. 그런 얘기를 해서 어린아이들이 일찍이부터 언어에 뛰어나게 해달라고 몇 개 국어를 해서 몇 개 국어로 어디에 가든지 복음 전하게 해달라고 축복하고요. 그 다음에 아주 이 아이들이 일찍이부터 책을 너무 좋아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엄청난 집중력을 달라고 막 축복하면서 기도해요. 그리고 사업가들은 하나님 재물 얻을 능을 주세요. 이삭에게 그 재물 얻을 능을 주신 것처럼 그런 재물 얻을 능, 지혜, 전략 그걸 주셔서 이 세상에 있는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하나님 심부름하게 하게 해달라고 제가 그렇게 기도해요.
왜냐하면 이 돈을 죄에 막 흘려보내면 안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하나님이 물질의 청지기가 되면 여러분 얼마나 잘 쓸겠어요. 막 정말 많은 영혼을 살리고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여러분 배고픈 사람에게 따끈한 국밥 한 그릇, 갈비탕 한 그릇 해줘서도 대접하면 그것이 저 사람으로 하여금 혼자가 아니구나, 하나님이 나한테 갈비탕을 먹여주셔서 그런 위로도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통로로부터 사용되는 모든 것은 다 선하고 너무 귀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마음껏 축복하면서 기도해요. 그리고 그런 모든 것은 전적으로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때문에 얻어진 것. 그래서 그것을 누리며 살아요. 이제 내 욕심으로 사람들에게 과시하려고 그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심부름꾼으로 살기 위해서 우리는 더 유능해지고 더 풍성해지고 더 성실해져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딱 한 번밖에 인생의 시간을 주지 않았는데, 그리고 우리는 이제 여러분과 같이 훗날 하나님 앞에 가서 영원히 살겠죠? 이거를 얘기하면 막 웃음이 나죠. 너무 행복하죠. 근데 이 세상에 한번 스쳐가는 동안에 정말 좋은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 하나님의 무궁무진한 지혜를 구하고 열심히 살아야 돼요. 하나님은요, 성실한 자에게는 반드시 기회를 주세요. 제가 이 주변에 정말 이 수재들, 영재들 있는 대학이 우리 교회 주변에 있는데, 이 아이들을 이제 제가 가끔씩 저희 집에 초대해서 식사도 하면서 격려를 하는데, 정말 이 아이들은 헛되게 시간을 보내지 않아요. 정말 공부하고 새벽 4시까지 학교에 불이 켜져 있고 그러면서, 그런데 너희들이 지금 하나님 너희들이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거 다 보고 계시다. 그리고 어떻게 밀어줄까? 어떻게 이 영향력을 끼치게 할까? 하나님이 그렇게 너희들 보고 웃으셔. 그러면서 이제 식사하고 하나님께 감사 예배 드리고 그리고 보내곤 하죠. 마치 애들은 정말 공부에 이 지식의 영이 막 흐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제가 또 더 많은 시간에 균형 잡힌 하나님의 복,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자기 당신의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는지, 그러나 그것이 이제 탐욕으로, 교만으로 이어질까 봐 하나님이 경계하시고 늦추시고 하는 거지, 우리가 이 물질관, 교육관, 인생관, 가치관이 딱 정리되면 하나님 막 여러분들에게 막 심부름 시키실 거예요.
여러분 그걸 기대하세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좀 미숙해서 생각이 안 돼서 슬쩍 미끄러졌어도 아버지 제가 그렇네요. 그런 수준이었네요. 아버지 저 바꿔주세요. 그렇게 하면 돼요. 그 아버지 품에 또 막 고개를 묻고 막 아버지 나 아버지가 너무 좋아요. 아버지 저 계속 교정해 주세요. 그렇게 하면 돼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과 행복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